네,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가져왔고요. 네, 세팅은 다 이렇게 돼놨습니다. 그 다음에 개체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번에는 바로 드래그 하지 않고 피사체 선택을 할 겁니다. 피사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네, 그 다음에 선택 및 마스크를 한번 선택합니다. 네, 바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으면 여기 지금 가는 선 다듬기가 나옵니다. 네, 한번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들이 조금 더 다듬어져 있습니다. 네, 조금 더 날아가 있죠. 그런 다음에 엔터를 쳐주십니다. 물론 여기 수정이 있는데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 상태로 있을 때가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네, 엔터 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마스크를 선택해 줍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복제를 해놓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한 것과 안 한 것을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삭제하고요. 우리가 피사체 선택을 한 상태에서 여기서 마스크를 바로 가보겠습니다. 두 개가 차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부분을 조금 더 보시면 제가 단색을 하나 열어놓고 보겠습니다. 흰색을 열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지금 바로 선택해서 마스크 씌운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가장자리 그 헤어를 조금 더 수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틀립니다. 좀 어떤가요? 더 좀 날아갔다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다시 눈 가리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일단은 얘보다는 얘가 이 부분이 더 다시 한번 볼게요. 그쵸? 여기는 좀 파란색 부분이 살려져 있고요. 여기는 많이 날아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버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 이제 테두리를 그릴 것입니다. 테두리는 New layer 하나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 툴 선택해 주시고요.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두께를 줄 거예요. 여기서 획이 있습니다. 여기서 250 하겠습니다.
네, 흰색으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그쵸? 제가 여기 전경색을 흰색으로 했기 때문에 흰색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일단 불투명도를 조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은은하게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흰색 라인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일단 new layer 하나 더 선택해 주시고요. 요번에는 자동 선택 tool 여기를 선택을 하죠. 여기서 선택하면 안 되죠. 여기서. 그쵸? 흰색 테두리가 있는 곳에서 선택하면 경계로 인해서 선택이 되고요. 다시 한번 획을 요번에는 20, 30으로 하겠습니다. 30을 안쪽으로 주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제가 잘못 넣었습니다. 다시 컨트롤 J, new layer 여기다 주셔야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편집해서 획 30픽셀, 이렇게 해서 흰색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불투명도를 준 거고요. 하나는 100%일 때 해서 이렇게 투톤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라데이션을 하나 넣을 거예요. 그라데이션, 여기서 그라디언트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들어가서 각도 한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다시 들어가서 보라 계열의 이 색을 선택합니다. 확인했고요. 좀 색깔을 밑으로 내려서 바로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꽃이 보여야 되니까 여기에서 블렌딩 모드를 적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저는 오버레이나 색상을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버레이, 색상. 저는 색상이 더 마음에 들어서 색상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좀 다른 분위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각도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한번 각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새로운 거를 한번 써보겠는데요. 일단 새로운 거 쓰기 전에 얘를 하나 더 복제를 해서 변형된 거를 좀 보겠습니다. 복제를 했고요. 하나 눈을 가려주고요. 뭐를 쓸 거냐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dodge와 burn과 스펀지 도구가 있어요. 그래서 dodge는 밝게 표현하고요. burn은 좀 더 어둡게, 스펀지는 채도를 감소시켜 줍니다. 그러면 dodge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Dodge.
Dodge를 쓰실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간 영역이 있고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이 있는데 기본 세팅은 중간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노출을 많이 줄 것인지 아니면 좀 연하게 해서 여러 번을 리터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밝은 거는 그냥 한 요 정도만 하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니까 어떤가요? 밝은 게 나타나죠. 더 밝아졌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내가 좀 하이라이트를 주고 싶다는 그런 부분에 조금 더 강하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크기를 조금 조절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Z, 컨트롤 Z. 그리고 노출량이 많으면 또 적게 해서 이렇게 한번 다듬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뭘 사용하냐면은 Burn tool. Burn tool은 아까 어두운 거라 그랬죠. 그래서 피부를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어두운 거 보이시죠? 여기도 조금 더 약간은 컨트라스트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을 컨트라스트를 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여기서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것에다가 색을 칠하셔도 됩니다. 저는 백그라운드에다가 한번 색을 burnt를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크게 해서 노출의 영역도 중간 영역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지금 어떤가요? 색이 진하게 올라오는 거를 느끼시나요? 좀 더 진하게, 어떻게 보면 이게 vignetting 효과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채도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채도를 빼보는데 여기서 지금 얼굴색 이 부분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저는 히스토리로 돌아가서 히스토리가 작업 내역이죠. 네, 작업 내역으로 돌아서 스폰지 썼던 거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쓴다는 거는 아셨으니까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달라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좀 약간 하이라이트가 컨트라스트가 강해졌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도를 조금 바꿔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FX를 눌러서 그림자를 선택을 합니다. 그림자 선택해서 드랍 섀도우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거리라든지 지금 거리를 한번 많이 가볼게요. 마치 그림자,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요거는 뭐 그때그때 느낌 따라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살짝만 줄 거예요. 스프레드도 보시면 어떤가요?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좀 양을 적게, 그쵸? 크기도 얼마큼 크게 하느냐, 이것도 적당하게. 그래서 스프레드와 크기와 이런 것들이 다 거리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